네, 주안의 만나 팔월 일일 화요일 묵상을 함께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으로요. 썩은 띠의 메시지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또 팔월이 되었습니다. 날씨가 계속 더운데 정말 무더위 가운데서도 정말 건강 잘 지키시기를, 어, 이렇게 기도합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허리띠를 썩게 할 것을 명령을 하심으로 그 허리띠의 모습이 당시 유다의 모습을 말씀하시며 유다에 대한 실망감을 드러내십니다. 어, 제가 공구를 자주 쓰는 편인데요. 드라이버로 나사를 돌리는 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면, 어, 비싸고 좋은 것들과 그렇지 못한 것들의 그 차이를, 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좋은 공구들은 마모가 잘 되지 않아서 어느 정도 힘을 주어도, 어, 잘 움직여요. 그런데 싼 공구들은 드라이버가 마모가 되든지 아니면 나사 홈이 마모가 되든지 해서 고장이 그렇게 잘 납니다. 그렇게 되면 무언가를 이렇게 만들겠다라고 한 그 목적을 상실하게 되고 되려 이렇게 화만 나게 되지요. 자, 하나님께서는 유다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단지 유다뿐 아니라 다른 이방 국가들에 대한 선한 계획들을 함께 가지고 계시면서, 어, 유다를 사용을 하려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유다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이름과 명예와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셨습니다. 마치 허리에 띠가 옷과 함께 사람의 허리를 동여 매므로 인하여 그 사람이 위엄 있게 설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허리띠와 같은 유다가 하나님의 나라를 굳건하게 붙들고 있음으로 인하여 그들을 통한 하나님의 영광이 이방에 드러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유다는 그 역할을, 어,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띠를 하나 사서 허리에 차고 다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한동안 그 허리띠를 하고 다닙니다. 그러다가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것을 유브라데 물가, 즉 강가에다가 감추어 두어요. 아, 그렇게 여러 날이 지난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띠를 가지고 오니까 띠가 썩어서 쓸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습한 물가에 두었다 보니 그것이 상해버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어, 유다의 상태가 이렇습니다. 유다가 썩었어요. 부패하고 타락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다가 하나님 안에서 띠와 같은 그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허리를 든든하게 붙들고 있으면서 이방의 그 영광을 드러내고 방향성을 제시해야 하는데 그 역할을 하지 못하니까 쓸모없을 뿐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모욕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 나라 안에서 기대하시는 바들이 있으십니다. 빛과 소금으로 거룩한 나라요 왕같은 제사장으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바들이 있어요. 이 역할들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는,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라고 하는 동일한 목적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의 썩은 띠를 보면서 우리가 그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들에게 물어보게 됩니다. 어, 띠가 비싼 띠, 명품 띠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띠가 썩지 않아야 그 역할을 제대로 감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으로 부르시면서 우리를 세상으로 파송하시고 세상 앞에 세우셨습니다. 그 세상 앞에서 우리가 작은 예수로서의 본을 보이는 것을 목적으로 삼으셨습니다. 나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람들과의 관계들에서, 교회에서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본을 보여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지 못하고 오히려 타락하고 함께 죄 가운데 있음으로 인하여 썩어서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목적에 전혀 부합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에 실망감만 안겨주고 있지 않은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봅니다. 그러면서 다시금 우리의 자리들을 돌아보는 것이에요. 내가 나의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모든 관계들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존재가 될 수가 있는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능력보다도 우리의 정결함입니다. 그 정결함 위에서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발휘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 자신의 존재가 썩은 띠가 아닌 온전한 띠가 되도록 애를 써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도록 우리가 애를 써야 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기 원하며 우리의 자리에서 그냥 생각 없이 습관적으로 짓고 있던 죄악들이 있었다면 그것을 버리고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 정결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용하기 좋은 도구로 나의 지경들에 서 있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